아! 섹시한 수호입니다.
아, 이거 재미없게 갈 거예요, 수호 씨?
예. 네?
이렇게 할 거예요.
아, 진짜.
아, 이거 재미없게 갈 거예요?
어제부터 왜 그러세요?
아, 우리 짠 거 있잖아요. 우리 짠 거.
어.
아, 다시 갈게요.
좀 사전에, 아, 알겠습니다.
아, 다시 갈게요.
알겠습니다. 아, 얘기를 안 해줘요.
알겠습니다. 아, 그럼 내, 내가 다 할까?
네.
네. 네, 저는 멋있고 귀엽고 앙증맞고 숭대간스러운
유행가.
나도 네, 요렇게.
네.
네. 저희가 이거를 좀 길게 짜진 않습니다. 어, 네.
저 할 때 짜시는 거 아니에요, 옆에서?
어, 맞아, 맞아.
네, 맞아요.
네.
좀, 좀 미리 짜주세요, 그러면.
급하게 짜는 거라 준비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마지막 공연인데 기대 많이 하고 오셨죠? 네. 저희, 음.
근데 그 삼촌 아까 제가 들어봤는데 노래를 중간에 안 부르신 거죠?
아, 어, 아, 그게
예, 일, 일부러 안 부르신 거죠?
죄송합니다. 악기 소리를 듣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탐 소리가 저한테 잘 안 들려가지고 예, 스킵을 했습니다. 예.
그것은 변명입니다. 비겁한
와, 야, 성원이. 야,
<laughs> 야,
야, 성원이 너 이따 큰일 났다, 이제.
큰일 났네.
대기실 가면 큰일 났다.
그러면 이 부 때 잘할 테니까 또 보러 오세요.
<laughs>
네.
이번에는 시, 실수 안 하면 되지.
예.
이번에는 더 멋있게 보여주면 되지.
어? 아, 그렇죠. 어, 우리 얘기하는데 어디 지금 이렇게. 우리 수방사 어, 어디
아, 미안합니다. 아, 너무 반가워가지고.
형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아, 죄송합니다.
좋습니다. 우리
죄송합니다. 어, 성원이 많이 무서워졌어요. 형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제 했던 거 한번 해보죠, 그냥 다시.
이따가 집합해야 될 것 같아.
네.
네.
네, 서로의 장점.
장점.
점.
제가 그럼 이렇게 갈게요. 이렇게 수호 장점을 얘기해 볼까요?
아, 좋습니다.
어.
수호 일단은 그거는 너무 당연한 거니까 스킵하겠습니다. 예, 잘생긴 거야.
어,
너무 잘생겼고 귀엽고 어리고, 그리고 어 이제 한 일 년쯤 지났으면 때가 묻을 때가 됐거든요. 아직도 너무 착해요. 너무 순수하고 이 점이 가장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영혼이 맑은 거거든요. 예, 그 점이 수호의 최고의 장점이고, 노래는 뭐 말할 게 있겠습니까? 아까 들으셨잖아요.
맞습니다.
노래를 너무 잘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수호는 진욱이
아, 네.
아, 네. 아, 좀 낯간지럽네요. 칭찬을 드리니까. <clears throat> 어, 우리 진욱이 형. 음, 일단은 정말 배울 점이 많은 고등학교 선배입니다. 어, 세, 같은 고등학교 선배고요. 어, 선배님으로서 존경할 게 많고, 일단은 잘생겼고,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그 미성, 정말 되게 격하게 공감하시는 엄청 맑은 목소리 미성이고요. 끼가 장난이 아니에요. 춤을 어, 잘 추진 못하지만 매력 있게 정말 잘 추는 거예요. 아, 진짜 같은 춤을 춰도 뭔가
매력이
맞아, 맞아. 끼가 있어, 끼가.
뭔가 이런 게 있습니다.
지금 진욱이 형 어깨가 지금 올라간 것 같은데.
좋아요, 좋아요.
음.
그러면은 제가 성훈이를 잠깐, 어, 우리 성훈이의 장점을 말해볼게요.
진아 조금만 조금만 내려줘. 조금만 내려줘.
네.
우리 성훈이는요, 아주 잘 먹고요.
아, 장점, 어, 대단한 장점이죠.
어, 장, 좋은 장점.
장점이죠, 네.
어.
그리고 아주 많이도 먹고요. 그리고 못 먹는 거 없고요.
좋다.
그리고 볼도 빵빵하고요.
아, 좋다.
그래서 볼이 빵빵해서 되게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끝인가요, 혹시?
네.
끝이군요.
끝입니다.
네, 그러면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마치도록
네.
아, 좋습니다.
아니, 어제도 했잖아.
어, 지금 바로 빨리 빨리 넘어가라고 반짝반짝 계시네요.
어제 삼촌이 너한테 한 게 있는데.
아, 네, 알겠습니다. 삼촌은 일단은 딱 보기에 또 아주 이제 약간 라떼 느낌이 좀 강하죠.
응.
네, 라떼, 라떼 느낌.
이제 그래서 라떼 느낌이 강하다는 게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를 이렇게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맞아, 맞아요.
근데 상도 형님 표정이 진짜 진심으로 안 좋아졌어요. <laughs> 진짜로. 괜찮으시죠?
저는 뭐 나 때는 말이야 이런 거 전혀 없어요. 그냥 딴 데서 욕 먹을까 봐.
그거부터가 라떼입니다.
예, 교육을 좀 해주는 거지.
그거부터가 라떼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어, 그게 라떼래, 그게.
뭐라고요? 그, 좀 더 크게 말씀해 주세요. 그게 라떼예요? 라고 하는데요.
음.
노련미가 있잖아요.
노련미가 있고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아침 일찍 일어나요, 형님이.
그래도 저는 계속 할 거예요.
아침 일찍 일어나셔가지고 일찍 오셔.
맞아요. 그래서 항상 저희를 눈치 보이게
눈치 보이게, 어. 그래가지고 카톡으로 왜 안 오니 얘들아 이런 거 이렇게 하나씩 남겨주시고, 어.
이상하게 아침 일곱 시만 되면 눈이 떠져요.
어. 콜이 아홉 시인데 먼저 와 있어. 한 삼십 분, 한 시간을.
그것이 라떼입니다. <laughs> 나이 먹어서
나이 먹어서 그렇다고요?
관객석에 불 좀 켜주세요. 나이, 나이 먹었다는 사람 누구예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그게 아니에요. 아니, 이 제가 이렇게 행동하는 거를 뭐 부지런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라떼, 라떼.
예. 나이 먹어서 그런 거 아닙니다.
라떼.
예. 부지런한 거예요. 예. 너네들 또 뭔 회의를 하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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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음.
아니, 장점이 뭐 있나 또 우리가 회의를 하고 있었어.
네, 장점.
어.
또
그런, 그런 식으로 꺼낼 장점이면 그냥 얘기하지 마.
아니야, 좋은 거, 좋은 거.
난 지금 너네들이 말한 장점, 단점 같아.
이제 포장을 해야 되니까 우리가.
예.
진짜 장,
어.
예.
진짜 장점 하나 마, 말씀해 드릴게요.
음.
머리를 뭘 해도 멋있어요. 삼촌.
아, 오, 진짜, 어,
아.
머리를 뭘 해도 멋있습니다.
진짜 인정.
네.
네, 지금 벌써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상, 상도 형님이 목소리도 되게 좋아.
아니, 표정이, 어, 기분이,
남자다운 목소리야, 진짜.
아니, 기분이 표정에 다 드러나시는 성격이네요.
칭찬을. 네.
좋다.
<laughs>
그럼 기분 좋게 다음 순서 진행해 볼까요?
네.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소개해 주시죠. 예.
네, 어, 미스터트롯 투 콘서트에 찾아주신 아주 특별한 손님이 오셨다고 하죠. 누군지 아시나요?
네, 저희 네 명만큼이나 아주 멋있고 잘생기고 노래도 잘한 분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바로 만나볼까요?
네.
바로 만나 보시죠!
보시죠.